초조하거나 너무 성급하면은 안 되는 학년인 것 같아요. 6학년과 1학년에서요. 아이들은 머리도 크고 생각도 깊어지긴 했지만 경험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깨지기 쉬운 학년입니다. 저는 6학년과 1학년은 정신교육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것도,
뭘 공부를 해야 되고 무슨 목표를 향해 가야 될지 세팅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리고 하는 방법도 명료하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열심히 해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숙제를 공부처럼 해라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아이들을요. 왜냐면 숙제는 이제 아무래도 수동적인 거기 때문에 학원이라든지 학교에서 내주는 걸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자신을 발전하려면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시간이 있을까요? 없지 않습니까? 너무 학원에 치이고 할 것도 많고 아무리 이제 성실한 아이들도 숙제에 치여서 살기 때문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숙제를 공부처럼 하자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좀 구체적으로 좀 아이들한테 설명을 하는데 4분의 3 공부 방법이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요. 내가 3시간 동안 공부를 하면 이제 45분을 4개로 나눠서 절대로 양으로 숙제를 하지 말고 45분 동안은 정말로 내가 공부하듯이 숙제를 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4분의 3을 공부하듯이 숙제를 하고 나머지 4분의 1을 숙제하듯이 숙제를 해서 끝내라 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자신이 무언가를 하는 시간을 벌어줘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 딸을 보더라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숙제라는 토대를 해서 공부처럼 해라. 그럼 그게 좀 자세가 잡히면 자기 주도학습이 좀 잡히지 않나 싶습니다. 어느 순간 이제 알게 된 게 이제 글이라는 이 자체, 그러니까 영어가 됐든 한글이 됐든 이 글은 글자가 아니라 누군가의 생각이다라는 것이 딱 와닿게 되는 겁니다.
아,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글을 읽는 목적은 이 글을 읽는 게 아니라 이 글을 쓰신 분의 생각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가 근본이지 않습니까? 뭐 수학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언어라는 부분에 있어서 근본적인 것들을 너무 옆에다가 두고 단지 문제 풀고 본질은 없고 그냥 겉만 계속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아가 생기면서 내가 과연 뭘 해야 되는지를 이제 느끼기 시작했을 때 조금 늦춰지는 경우가 아무래도 중2, 중3 때 염증을 느끼는 것 같아요. 공부에 대해서. 근데 근본적인 것들을 알고 근본적인 것들이 잘 갖추어진 아이들은 선생님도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게 쭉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게 글은 누군가의 생각이니까 너희들이 리딩을 잘할 거면 이거를 글자로 보지 말고 누군가가 정말로 많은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해서 쓰신 생각이다라는 거를 계속 이제 아이들한테 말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첫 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럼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6학년, 1학년, 2학년한테 똑같이 말을 해요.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수업을 많이 하니까.
음,
그러면 지금처럼 사실 오그라드는 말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글자가 아니라 누군가의 생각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거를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걸 생각으로 받아들여라 라고 말하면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은 이 반응이 좀 없어요. <laughs> 속으로는 이해를 하는데 표현을 안 하죠. 아이들은 이제 그 아이는 쿨한 나이니까요.
음, 음,
뭐든지 다 쿨해야 되고 이제 표정이 없어야 돼요.
음.
근데 6학년 아이들은 달라요. 많이 받아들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4학년 아이들한테도 해봤어요.
아,
몰라요.
몰라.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아직 예. 예, 그쵸. 그때는 몰라요.
음,
그런데 6학년 아이들서부터는 이게 아, 이런 말이구나 라는 거를 알고 눈빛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두 달 후에 다음 학기 때 또 말해주면은 잊어버려 있고, 그래서 두 달마다 말을 해주면 두 달마다 눈이 반짝거려요, 아이들이.
음, 그래져요.
근데 그게 확실하게 받아들여지기에는 1년 정도는 걸리더라고요. 한 6번 정도는 계속 말을 해줘야지만.
그래서 정신교육이 필요하다는 게 글이 누군가의 생각이야, 누군가의 사고를 읽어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저는 1년 걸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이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가 사실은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 지문과 문제가 같이 있어요. 모든 교재는 아이들은 거의 90%는 문제 왜 봐요.
문제를 먼저 봐.
그런데 그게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글을 이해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교재를 나눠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요. 지문 교재와 문제 교재를 분리해서 지문에만 포커스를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지문이 이해가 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게 중학교 1학년까지는 돼야 된다라고 봐요. 근데 이게 기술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중학교 2학년에서부터는 내신도 봐야 되고 그리고 또 고등학교 때 그러면 문제 푸는 요령도 필요한데 그 요령을 너무나 초등학교 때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수능도 봐야 되니까.
걸리는 게 당연하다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너무 초조하거나 너무 성급하면은 안 되는 학년인 것 같아요. 6학년과 1학년에서요. 아이들은 머리도 크고 생각도 깊어지긴 했지만 경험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깨지기 쉬운 학년입니다. 저학년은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깨지지는 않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자아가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나 갑자기 많은 정보를 하고 너무나 큰 부담감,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인데 뭘 해야 될지를 모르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좀 명료하게 가르쳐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말씀은 현재 대치동에서 학생들 몇백 명을 가르치고 있는 원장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른 지역이라고 해서 공부 방법이 엄청 다르지 않고요. 공부의 본질은 비슷합니다.
네.
실력을 길러야 되는 게 맞고요. 실력이 길러지면 점수가 올라가는 게 맞는데 그 두 개의 순서를 바꾸면 비극이 시작되고 그 순서를 올바르게 맞춰서 전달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다.
맞습니다. 지금 저는 6학년과 1학년 아이들한테는 결과적으로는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좀 잡히게 되면 나머지는 충분히 스스로가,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잖아요, 사실은요.
맞아요.
그러니까 좋은 강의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공부하는 방법을 알면 정말로 스스로가 모든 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게끔 다 세팅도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 아이들 6학년, 1학년 전반적인 지금 청소년 아이들은 아직은 도움이 필요하죠.
그러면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들어가면 토플이 수능보다 많이 어렵진 않아요?
예. 저는 수능이 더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토플 같은 경우에서는 제목이 있고요. 그리고 그 제목을 토대로 해서 5문단에서 6문단으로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능 같은 경우에서는 제목이 우선은 없죠. 그리고 단문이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그 함축된 그 문장 안에서 문제를 좀 풀어야 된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무조건적으로 토플이 어렵다, 무조건적으로 수능이 어렵다, 그거는 아니지만 이제 6학년, 1학년 아이들이 수능을 접하기에는 아직은 이해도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렵다라는 가장 큰 이유는 설명을 쭉 하면은 우리 아이들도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수능은 이해하는 부분이 빠져 있고 핵심적인 부분으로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지문이라고 말을 해도 틀린 부분은 아니거든요. 제가 수능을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좀 더 고학년으로 가서 수능을 공부를 하는 게 맞아요. 미국에서 사실은 큰 시험이 SAT하고 토플이 있지 않습니까? 가장 큰 차이점은 SAT 같은 경우에서는 시하고 문학이 들어가 있어요. 저도 많이 어려웠어요, 사실은요, 그 시험이요. 근데 토플은 SAT에서 보는 것과 비슷하지만 시하고 문학이 빠져 있는 겁니다.
비문학만 있다는 거죠.
다 비문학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과학 시간에 배워야 할 것들, 역사 시간에 배워야 할 것들, 아니면 체육 시간에 배워야 할 것들 교재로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간에 중고등학생들이 비문학으로 배우는 거는 어느 정도는 다 정해져 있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묶은 게 토플이라고 좀 보시면 되거든요. 사실 이 토플이라는 리딩 지문, 그러니까 speaking과 writing은 좀 별개지만요. 토플 리딩 지문은 우리 아이들이 그걸로 공부를 했었을 때 절대로 빗나가지는 않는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뭐를 읽어야 될지 뭐를 해야 될지 모를 때 토플로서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공부를 하더라도 틀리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은 수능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EBS 나온 교재로 가지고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거기서 나오는 내용은 저도 두세 번 정도 읽어야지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저도 따로 공부를 또 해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토플도 그런 내용이 나오지만 서론, 본론, 결론이 있으니까 조금 더 받아들이기가 수월한 겁니다.
쉽다.
그래서 누가 좋다 나쁘다란 아니고요. 저학년일 때는 더 근본적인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중학교 2학년 되기 전까지 제목이 있고 서론, 본론, 결론이 있는 글을 읽어서 글의 전체적인 흐름을 가지고서 공부를 하고 중학교 2, 3학년서부터는 어쩔 수 없이 맞습니다.
한국 시험을 대면
문제풀이로 지금은 지문을 7을 두고 문제를 3으로 둔다면 그때는 5대 5가 돼야 되겠죠. 학년이 올라갈수록 3대 7까지도 가야겠죠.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는 거니까요. 근데 지금 우리 중학생들한테 무조건적인 문제풀이를 갈 이유를 아직 못 찾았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계속 내내 3년 동안 문제를 풀어야 되지 않습니까? 중학생들은 그래도 긴 지문을 가지고서 긴 호흡으로 글을 읽는 훈련을 하고 그리고 나서부터는 좀 문제풀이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더라도 늦지는 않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제 프리는
너무나 상식적인 거고 너무나 모든 선생님들도 부모님들도 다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한 거죠.
실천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초조함인 것 같아요. 빠른 성과를 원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조금 더 빨리 가면은 조금 더 많이 하면은 좋은 성과가 나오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중요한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근본적인 거.
왜냐면 저학년 때는 아직은 좀 수동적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말로 하면은 4학년까지 아이와 5학년, 6학년, 1학년의 아이와 고등부 아이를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눈다라고 했을 때 이 중간 단계는 정신교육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봐요.
우리
왜냐면 말들도 알아듣고 스스로가 아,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느끼고 그게 쌓인 다음에 고등부를 넘어가서 공부를 하면 되는데, 이제 저학년은 아직은 케어가 필요한 거고요.
음,
그러니까 요맘때는 멘토가 필요하다 이런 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이제 부모님들이 초조해 하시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귀신같이 엄마 아빠의 기분을 알아챕니다.
알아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불안해하면 아이도 불안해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많이 이제 제가 이제 학부모님 상담에서 느끼는 부분이 뭐냐면, 그러니까 토플이 막연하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 거기서 나오는 단어는 이제 나중에 수능과 내신에서 이제 정말로 다른 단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맞아요.
물론 그럴 수는 있겠지만 다 연결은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 결론은 뭐냐면, 누구든지 하니까 같이 했습니다. 했는데 많이 어려웠어요. 이게 아이가 하는데 어렵다라고 하면 부모님도 딱 보니까 우리 아이가 이렇게 어려운 거를 지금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딱 갖는 순간 아이는 그거를 딱 느낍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냐면, 엄마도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내가 지금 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꾸 안 하려고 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음,
하면은 늘지 않습니까? 사실은요. 근데 하게 돼야 되는 그 정신력이 부족하니까 안 하게 되는 거라고 보거든요. 짧은 목표를 정한 다음에 그 목표를 중간에 바꾸시지 않으셨으면 해요. 근데 목표를 너무 길게 잡으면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2달 동안 목표를 잡았으면은 그게 설령 조금은 아이하고 안 맞는다 하더라도 그때그때 바꾸게 되면은 아이들은 자꾸 힘들면 퍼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작을 하고 끝을 낸 다음에 아, 여기에서는 이런 성과를 냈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다른 목표를 잡자.
음,
아니면은 아, 여기까지 했는데 괜찮은 목표니까 또다시 2달 동안 목표를 잡고 목표를 가자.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중간에 예를 들어서 학원에 갔는데 너무 쉬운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중간에 바꾸거나, 아니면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해서 중간에 바꾸는 거는 이게 아이 교육상으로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저학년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자기의 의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 그쵸, 그렇게 되는데 6학년과 2학년 고 사이 때는 자기 생각이 확고하게 되지 않습니까?
어머니 의지대로 가죠.
그러면은 스스로가 도 말할 겁니다, 아마. 아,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책은. 이제 오늘은 안 가더라도 뭔가 크게 배우지는 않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부모님이 그거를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해서 끝부분에서 안 보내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이들한테 치명적인 단점이 되는 것 같아요.
저 이 얘기 들으면서 생각난 일화가 있는데, 저 서울대 교육학과 다닐 때 교수님이 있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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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육심리 교수님인데 해외 출장을 갔는데 이 교수님이 비행기 안에서 영화를 보고 있더래요.
예, 예, 음.
옆에 있는 제자가 교수님 그거 재밌으세요? 그랬더니 아니 재미없어. 근데 왜 보고 있으세요? 그랬더니 그 교수님 뭐라는 줄 아세요? 나에게 실패 경험을 주고 싶지 않아서.
아, 아, 예.
그런 거랑 이제 마찬가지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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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대화에서 제일 많이 느낀 건 생각보다 공부는 멘탈의 영역이고 정신력의 영역인 부분이 많고, 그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결과가 이어지고, 학생들이 글이 아니라 누군가의 사고를 읽는 거야 라는 사고 전환이 일어나야 진정한 공부가 시작되는데, 그 틀이 쌓여질 때까지는 완주할 수 있도록 부모님이 옆에서 지켜주고 도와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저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가르치고 계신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유, 뭐
그런 부분은 제가 이 영상을 끝내고서요, 시간을 잡아서 정기적으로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크게 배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들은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